나중에 이게 잘 되면 저작권 문제 분명히 있을 것 같다고. 수녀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다가. 어? 이거 살인마다. 아니야? 이거 살인마잖아.
I'm being chased.
무서워. <laughs> 어, 걸렸나?
응, 아니야.
<laughs> 아니야? 일로 오길래 걸린 줄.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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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수상한가? 딱 봐도 수상한데? 아, 많이 퇴보했네 근데. 오케이, 나이스. 오, 살았네. 누워버렸어.
돌릴 수 있을까 이거? 풀 온다 이건. 어떻게 구해줘 저걸.
Somebody help me.
헐.
I'm being chased! Help! I'm being chased!
이게 데바데처럼 무조건 무조건 빨리 구하는 게 만, 그 만능은 아니기도 하더라고 게임이.
Somebody help me! I need help!
생존자들 위치가 노출되기 때문에.
Help!
아무도 안 가? 어! <laughs> 어, 나 보길래 걸린 줄 알았어.
Somebody help me!
아무도 안 구해? 대깨 말이야 우리 다?
Somebody help me! Ah!
아우 아우. 아이템 하나 까자. 저 분명히 수상한 타이어인데. 아, 아우 아우. 기다려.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한 대 때리고 말아? 온다 온다 온다. 아까처럼 어그로 끌어. 블루비틀 버그 걸렸어. 어그로맨 어그로맨.
너, 너, 너 사, 살인마잖아.
Wow!
아니네? 좀 아니네. 우리 다 노는데, 근데?
The killer is chasing me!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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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죽네, 튀. 어, 발소리도 무서워, 이제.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나야, 나, 나. 아니. 아이씨. 쫄보들. <laughs> 나는 아이디 뜰 텐데, 왜. 그, 그 한자가 아이디가 안 뜨지. 나는 아이디 뜰 텐데. 아, 하나밖에 안 돌아온 거 큰데. 파워 드링킹! 아, 나 맞아! 나 맞아, 나 맞아. 아, 제발.
I'm being chased!
그래, 나이스. 그니까 저게 유비, 유비 학살자라니까, 저게. 모르면은, 모르면은 계속 그래. 불신, 팀에 불신을 심어둬. 나도 처음에 할 때 제일 상대가 제일 어려웠어.
Wow. Easy.
와, 이거 다, 다 태보이네. 한 명 갖고. 세 명이서 나머지 두 개? 맞다. 어? 아니네? <laughs> 미안, 나도 놀랬어. 아니야, 누가 봐도 수상 아니었어. 오히려, 오히려 좋아, 쓰레기. 원격, 원격 수리는 너무 좋아. 어제, 어제 친구한, 그, 다른 친구한테 배웠어, 나도. 어, 어떻게 하는 거지 했는데, 점프하면서 하니까 되더라고. 누가 봐도 진내 수상하지. 어, 나도 들켰는데, 이러면. <laughs> 와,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준대 달려, 준대 달려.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drinking, drinking. 뭐가 수상해? 하나도 안 수상했어. 완벽한, 완벽하게 숨었는데. 아, 하나만 되는데. 달려. 이건 양동작전 무조건 필요하다. 나가려면. 아, 아우, 아우. 아우, 아우, 왜 안 달려, 왜 안 달려. 너도 여기 있었냐? 나 안 돌리고 뭐 하고 있냐? 당연히 내가 시간 끌고 쟤가 돌릴 줄 알았는데. 아우, 아우. 나 죽었다, 이거. 이건? 이따가? 이건 돌아간 거고. 킬러도, 킬러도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쟤, 저 킬러의 능력이에요. 킬러도, 킬러가 생존자인 척 할 수 있어. 사물로 변신을 하던, 생존자로 변신을 하던, 가능합니다.
아니 이게 아이템도 등급이 있어. 그냥 일 팩, 희귀 힐 팩, 전설 heal pack 이런 식으로 등급이 있더라고. 전설은 그냥 횟수 제한 없이 쓸 수 있는 건지. 대신 쿨이 좀 있고. 시간이 없다. 이거 못 돌리면 끝인데. 아, 안 돼, 안 될 것 같은데, 시간이. 오, 됐어, 됐어. 아, 근데 제크니 형이 죽어버렸다. 아, 이러면 나도 힘든데? 뭐하고? 짱. 문을 열 수 있을까? 제크니 형이 어그로를 끌었다고 가정하고? 아, 저거, 저거 살인마다.
어, 한 명은, 한 명은 희생해야 된다. 그게 내가 됐든, 잭큰 형이 됐든. 해보자. 나다. 그게 나다. 아으, 아으, 형 나가. 나도 나갈게. 비켜봐요! 오, 와, 됐다. 오! 오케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laughs> 이게 바로 잭크니 형과 나의 환상의 콜라보. 아니, 나 많이 나가야 돼. 뭔 소리, 뭘 처음으로 나가. 아, 이게 바로 우리 콜라보. 크, 둘이서 다 했네. 둘이서 다 했네. 우냐? 야, 살인마 우냐?